반갑습니다. 함묵나 백삼십삼 일 민수기 십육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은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단어는 분수입니다. 분수. 우리는 지금 전환기에 대해서 지금 불평의 역사를 보고 있으며 반면교사를 삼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지금 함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십육 장의 개요는 고라, 다단, 아비람, 온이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반역하는 사건이 이제 나옵니다. 고라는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과 함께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며 자신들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그들을 심판해 달라고 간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고라와 그의 동료들을 땅이 갈라져 삼키게 하십니다. 그 후에 하나님은 불로 이백오십 명의 이제 제사장들도 멸하시고 이 반역의 사건에 또 백성들로 인하여서 또한 징계로 그 사이에 염병을 내리는 것이 오늘 민수기 십육 장에 대한 상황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함묵나 가족들과 또한 함께하는 성도님들은 분수에 맞게 살라라는 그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즉, 과욕을 부리지 않고 나의 형편에 맞게 사는 것을 분수에 맞게 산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며, 또한 이 분수에 맞게 산다라는 것은 내 것에 감사하며 산다라는 말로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육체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것도 세 번이나 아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것이 안질인지 간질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은 정말 그 사역을 하는 그 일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그 일이 안질인지 간질인지 모르지만 그것이 걸림돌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 병을 걷어가 달라고, 하나님 이 병을 제발 낫게 해달라고, 내가 정말 이 일로 인하여서 너무나도 사역하는데 방해가 된다라고 얘기할 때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걷어갈 만도 한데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왜 안 고치냐 뭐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분수를 알고 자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에 대해 더욱 전념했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즉 내게 맡겨진 일에 대해 그는 비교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일 달란트, 이 달란트, 오 달란트, 다섯 달란트, 그렇게 달란트들을 이제 맡기고 주인이 또한 먼 길을 갈 때에 일 달란트 받은 사람이, 우리가 달란트 잔치할 때 일 달란트만 봐도 되게 짜증내고 화내고 이러는데 너무나도 소홀히 여기고 보잘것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일 달란트가 얼마나 큰 돈이냐면은 일용직하는 사람이 육천 일을 하루도 안 쓰고 꼬박 모아야 되는 돈이 일 달란트예요. 그러니까 십육 년 사 개월 정도를 모아야 되는 엄청난 돈이 일 달란트예요. 근데 이 종이, 이 청지기가 그 돈을 하찮게 여긴 이유는 남을 바라보니까 이 달란트 받고 다섯 달란트를 받으니까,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으니까 비교하게 되는 거예요. 어? 나보다 두 배네? 어? 나보다 다섯 배네? 라는 생각에 사로잡히니까 자기에게 맡겨진 그 주인에게 감사하지 못하고 청지기의 일을 감당하지 못하였으며 그 직무에 대해 감사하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수를 알고 사도 바울처럼 자족하는 마음, 또한 내게 주신 은혜가 족하다라는 그 상황들로 감사함으로 나아갈 줄 알아야 되며 또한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민수기 지금 십육 장은 엄청난 중요한 사건입니다. 앞장에 이제 십삼 장, 십사 장의 그 가데스 바네아는 그 삶의 전반에 대하여서 이제 하나님께서 좀 뭐라 해야지? 그 분기점을 만들었다면은, 오늘은 이 고라의 자손에 속하였느냐 속하지 않았느냐가 또한 이 백성들의 유행어로 남을 정도로, 또 하나님께서 이것을 되게 악하게 봐서 유다서의 말씀을 보면은 삼 대 악인이 나옵니다. 가인, 또한 발람, 또한 오늘 고라가 삼 대 악인으로 등장할 만큼 아주 중요한 사건이라는 거죠. 즉 분수에 맞게 사는 삶, 또한 분수를 모르고 사는 삶, 이 삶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악하게 또한 귀하게 보신다라는 거죠. 분수를 모르고 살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정당한 그 질서와 권위를 무너뜨리고 공동체를 위험으로 몰고 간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출발 전에는 질서의 하나님을 계속해서 우리가 알았고 그 질서의 삶대로 살게 되었지만은 지금 출발하고 나서부터는 무질서의 삶, 즉 분수를 모르는 삶을 살아가니까 이 정당한 질서와 권위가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육 장 일, 이 절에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라엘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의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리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반역을 일으킨 주동자가 나오는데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라엘 아들 고라라고 합니다. 이 고라는 아론과 모세와 사촌 지간이에요. 우리는 민수기 삼 장, 사 장, 칠 장, 팔 장을 통하여서 레위인의 직무와 사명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성막의 배치도가 나오고 기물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사진들을 보는데 위에 있는 아주 반짝이는 이 황금의 순금의 이런 것들을 누가 지금 직무를 맡았느냐? 지금 고라 자손들이, 고핫의 그 자손들이 이 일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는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고핫의 손자이니까 이 고라도 이 직무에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에 어떻게 보면 가장 귀한 것을 감당하지만은 그 직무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는 다 귀하게 본다라고 고라나, 아니, 고핫이나 게르손이나 무, 므라리의 그 모든 것들이 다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육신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인간 눈으로 바라볼 때는 이 일을 하는 것이 너무나도 귀한 일이잖아요. 촛대와 떡상과 분향단과 언약궤를 관리하는, 그러니까 게르손과 므라리의 자손들을 볼 때마다 어? 우리 자손은 지금 우리는 이러면서 쫙 어깨가 올라가게 되는 그 교만함. 그렇게 교만하다 보니까 모세와 아론의 그 직분도 어? 어떻게 보니까 별 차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또 그 대단해 보이는 것이 나 또한도 대단한 일인데 이중적인 그 생각들로 계속해서 이 고라 자손들이 꽉 이렇게 교만한 생각에 가득 차니까 모세와 아론의 그 통치권에 대해 도전하는 일이 생겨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일에 르우벤도 가담했어요. 르우벤이 어떤 지파예요? 장자 지파였어요. 하지만은 지금 아버지의 그 침상을 더럽힘으로 인해서 그 장자의 직분이 어떻게 보면은 박탈당하는, 박탈되어 가지고 뒷전에 앉게 되는 뒷방 노인, 이렇게 취급이 되니까 이 르우벤 지파도 이 일에 가담하게 되고, 이렇게 가담하게 되니까 영향이 있는 이백오십 명이 다 이제 모세와 아론을 끌어내기 위한 그 자리에 모두가 합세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을 꾸민 것에 대해 모세는 분수를 모르는 그러한 삶이라고 꾸짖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라고 하면서 모세에 대해서 너는 분수를 모르는 삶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면서 그들이 모세와 아론을 지금 거스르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십구 절은 이 일로 통하여서 백성들이 또한 말로 죄를 지니까 만 사천칠백 명이, 아, 만 사천칠백 명이 전염병으로 죽는 비극이 또한 발생하며 이 모든 것이 출발하면서 겪게 되는 죄가 계속해서 누적되는 모습들, 분수에 모르고 감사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쌓였다는 것입니다. 분수를 모르는 사람의 특징은 불평과 원망을 잘합니다. 우리는 지금 십일 장부터 불평과 원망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 바라보는 시각이 왜곡됩니다. 십삼 장, 십사 장의 바라봄에 대해 그 보고를 할 때에 십삼 장은 스스로 백성들이 메뚜기와 같다라는 그 시각들이 바라보는 그 모습들이 왜곡되는 것을 보게 되었던 거죠. 우리 십, 어, 민수기 십육 장 삼 절의 말씀을 좀 보면은 지금 쭉 이 상황 가운데 다 맞는 말을 하다가 여호와의 총회 위에서 스스로 높이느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엉뚱한 결론에 맺게 되는 거죠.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 그 중에 계시거늘. 이 말 맞잖아요. 회중 중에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 다 그들 중에 계신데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라고 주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스스로 모세와 아론이 높였나요? 아니에요. 스스로 높인 것은 지금 고라와 함께했던 그들이에요. 주동했던 그들이고 선동했던 그들인데 오히려 지금 그들에게 대해서 지금 그들은 아론과 모세에 대해서 너희가 왜 스스로 높이냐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분수를 모를 때 시각이 왜곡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들이 다 왜곡되어서 자신에게 유리하게끔 말씀을 적용한다는 거죠. 스스로 높인 것은 그들이에요. 지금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서 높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중요시하여 하나님 뜻을 중요하지 않게 여겼던 그들이에요. 아담과 하와도 자기의 분수를 몰랐기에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는 그 말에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습니다. 피조물은 절대로 창조주가 될 수가 없는데 하와와 아담은 선악과를 먹음으로 그 말에 혹해서, 왜? 분수를 모르고 바라보는 것이 왜곡되었기 때문에. 모세는 말씀드렸다시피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들이 시각이 왜곡되자 또한 모세를 향하여서 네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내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그뿐만 아니라 가나안으로 인도하지 않고 눈을 뺀다라고 합니다. 속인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뿐 아니라 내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원도 우리에게 기업을 주지 아니하니 내가 이 사람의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하면서 왜곡된 시각들이 생기는 거죠. 마지막 셋째, 분수를 모르는 사람의 특징 세 번째, 은혜도 복음도 모르고 자기 자리를 떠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주신 자리가 있어요. 저의 자리가 있고 함께 말씀을 듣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님들, 함묵나 가족의 자리들이 다 있어요. 그 자리는 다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겨요. 고라도 중요한 자리가 있었고 귀한 자리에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맡겨주셨어요. 성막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자리, 거룩한 그 일에 고라 자손이 사용되었어요. 하나님을 섬겼어요. 누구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는 그들이지만은 분수를 모르고 남의 것을 탐내는 바람에 왜 나만 한 달란트만 주냐고 얘기하면서 다섯 달란트인 제사장 직분을 달라라고 이 고라는 얘기했던 거죠. 하나님이 너와 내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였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 직분을 구하느냐. 오히려 모세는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레위의 자손들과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했는데 하나님과 거룩히 섬기는 이 일이 얼마나 좋은 일이 아니냐. 일반 백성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진 그 일에 대해, 하나님의 분깃이 되고 기업이 되는 그 일에 대해 얼마나 좋은 일인데 너희가 분수도 모르고 제사장직을 구하냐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 같은 레위인이지만은 게르손을 볼 때 고핫은, 또 므라리를 볼 때 고핫은, 고라는, 또한 모레, 모세와 아론의 상황들을 볼 때 모든 맡겨진 일에 대해 그 직무에 대해 영광스럽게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 일을 영광스럽게 여기길 원합니다.
내게 맡겨진 그 자리, 직장인의, 직장인은 일의 자리, 학생의 경우는 공부의 자리, 주부는 가사의 자리, 여러 가지의 그 상황 가운데 각자에게 주어진 곳에서 다른 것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분수를 알고 자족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삶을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삼일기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을 존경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무엇을 깨닫게 하는지를 나를 살펴보고, 또한 나도 영적 지도자들을 대해 불평과 원망으로 대한 적이 없는지 고민하시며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역할에 대해 또한 삶을 또한 그 조건에 대해 만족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삶읽기를 해보시고 분수에 맞는 삶을 살지 않았다면은 하나님 분수에 맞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또한 함께하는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교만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 지도자를 인정하지 못하고 내가 잘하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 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 주신 사명의 자리에 순종하며 영적인 지도자의 그 리더에 순종하며 치리의 삶을 또한 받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